마 죽이네. 마 행배야. 마 오늘 마 차 죽이네. 아. 안녕하세요, 응카의 태상입니다. 이게 뭔 줄 아세요? EV6입니다. 내꺼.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5200만원 풀옵션 EV6입니다. 제가 출고한 차량이고요. 제가 아직 고사를 못 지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댓글로 많이 이렇게 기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축하한다고 빨리 댓글 좀 남겨주세요. 제가 오래 타야 되거든요. <laughs> 5년 할부를 끊었기 때문에. 어쨌든 오늘은 EV6를 굉장히 주관적이고 개인적인 리뷰를 한번 해볼 거예요. 뭐 제원, 성능 이런 거 다 때려치고, 원래 내 여자친구는 내 눈에는 가장 이쁜 여자잖아요. 제 눈에 가장 이쁜 차거든요. 그래서 오늘 정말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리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전면부부터 살펴볼 건데요. 저는 전면부가 정말 마음에 드는 게 그릴마저 디자인처럼 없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깔끔하게 그런 막 벌렁벌렁 거리는 콧구멍 없이 그냥 약간의 포인트만 깔끔하게 줘서 이 본넷 디자인이 굉장히 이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본넷을 보시면은 굉장히 크고 넓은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면은 약간 둔탁해 보일 수도 있는데 여기에 기아가 센스 있게 parting line을 양쪽으로 넣어주면서 좀 날렵한 느낌. 그리고 여러분, EV6는 그냥 무조건 풀옵션으로 뽑으세요. 가장 높은 어스 trim으로 꼭 뽑으시기 바랍니다. 왜냐면요, 낮은 trim에는 하단 범퍼가 플라스틱이에요. 블랙 high glossy 처리가 안 돼 있고 플라스틱인데 굉장히 멋이 없습니다. 제가 블랙을 뽑은 이유도 뭔가 밑에가 플라스틱이 아닐까 생각을 해서 블랙을 뽑은 거거든요. 통일감을 주기 위해서. 그 아이오닉6 아시죠? 가운데 절연띠 있는 거.
옛날에 개그맨들이 분장할 때 이 인중에다가 검은색 테이프를 붙인 듯한 그런 개그 코드들이 많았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 게 너무 보기 싫어서 검정색으로 했는데 이게 등급이 가장 높은 등급이다 보니까 요 밑에까지 플라스틱이 아닌 블랙 high glossy 처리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기아 이 디자인 로고 있잖아요. 이 로고가 가장 잘 어울리는 차라고 생각을 합니다. 깔끔하게 그릴 없애고 그냥 딱 기아 로고 빡! 이런 느낌이 기아의 오너로서 정말 박수를 쳐주고 싶은 부분입니다. 그러면은 바로 옆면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실 옆면부가 진짜 너무 사랑스럽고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차가 전반적으로 본넷도 불룩하게 튀어나와 있고 측면도 이렇게 불룩하게 튀어나와 있어요. 근데 이게 그냥 냅뒀으면은 정말 뚱뚱하고 둔한 디자인이 됐을 텐데 이 기아가 머리를 너무 잘 쓴 게 요 parting line 하나 탁 넣어주면서 날렵해 보이고 약간 직선적이고 뭔가 도시적인 남성적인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너무 마음에 드는 거, 전 이게 진짜 너무 좋았거든요. 보세요. 어? 왜 안 되지?
어쨌든 이 차는 <laughs> 여러분, 이 차는 그 가까이에 다가오면은 자동으로 사이드 미러가 열리고 문이 잠금 해제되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이 휠이 고민을 많이 했어요. 20인치 휠을 낄까 18인치 휠을 낄까 했는데 생각보다 18인치 휠이 굉장히 이쁩니다. 요런 크롬 같은 부분들을 다 포인트를 줘가지고 굉장히 기본 휠치고는 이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20인치와 18인치를 비교해 봤을 때 18인치가 훨씬 더 전비에도 좋고 승차감도 우수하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타이어의 요 폭이 이 차가 더 커요. 18인치가 더 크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요철 같은 걸 걸러주는 능력이 좀 더 좋다고 합니다. 그러면 바로 후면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면부로 왔습니다. 후면부, 정말 후면부에 충전구가 있어요. 잘 보세요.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이 후면부 이 충전구가 자동입니다. 닫는 것도 자동이에요. 그리고 요 디자인, 요 지금 이 스포일러가 이렇게 두 개가 되어 있는데 뭔가 하나만 있었으면은 뭔가 EV6만의 디자인이 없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요 두 개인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공기역학적으로 와류가 이쪽에서 생겨가지고 여기가 창문이 더러워지는 게 아니라 와류가 이렇게 타고 올라와서 이쪽에서 생기기 때문에 여기에 와이퍼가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또 여기서 꼭, 꼭 짚고 넘어가셔야 될 거, 이 차는 자동입니다. 제가 캠핑을 다니려고 이렇게 트렁크에 지금 이렇게 뭘 많이 실어놨는데 이 열리는 각도도 실내에서 다 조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차박할 때 이 정도 높이가 너무 높아서 텐트가 찢어질 것 같다 하면은 이거를 3단계인가 5단계 정도로 조절을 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편하게 이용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마 죽이네. 마 행배야. 마 오늘 마 차 죽이네. 아! 그리고 이 밑에 부분에 보시면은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이 배기구가 없잖아요. 뭔가 되게 깔끔하게 만들어 놨어요. 깔끔하게 없애놓은 이 디자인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한번 짚고 넘어가야 돼요. 이 방향지시등, moving turn signal. 주황 주황 주황. 아, 너무 이뻐요. 실내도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 눈에 다 이뻐 보이기 때문에. 그럼 실내도 한번 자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실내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EV6의 실내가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생각보다 원가 절감이 되지 않고 군데군데 포인트가 잘 들어가 있어요. 자, 일단 하나씩 살펴볼게요. 제 기준에서 봤을 때 디스플레이가 아이오닉5는 일자로 쭉 되어 있는 반면에 EV6는 운전자를 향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곡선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곡선형 밑에는 곰돌이 5마리가 있어요. 제 친구들이 선물해 준 거예요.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근데 어쨌든 저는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여기 이 핸들 부분에 이 버튼들이 터치식이 아니라는 겁니다. 버튼식이라서 오작동이 일어날 일이 없다라는 점, 그래서 너무 만족스럽고요. 깜빡이, 요 깜빡이가 묵직하니 느낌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아이오닉5와 EV6가 가장 많이 비교되는 차종 중 하나잖아요. 근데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한다면은 요 센터 콘솔 차이일 것 같은데요. 아이오닉5는 이게 움직이고 굉장히 짧고 여기가 거의 없다시피 해서 양옆이 연결되어 있는 듯한 느낌을 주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자친구가 없는 혼자 타는 상황에서 본다면 저는 오히려 센터 콘솔이 있어서 여기다가 핸드폰도 수납할 수 있고 물병 뭐 여러 가지 등등을 수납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게 오히려 아이오닉5보다 1인 운전하기에는 더 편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가족이 있거나 옆에 태울 사람이 있거나 하면 모르겠지만 저는 혼자 타거든요. 그리고 이 차의 좋은 점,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메모리를 이렇게 꾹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설정 1에 저장되었습니다라고 해서 두 개까지 저장을 할 수 있는 걸로 보입니다. 이쪽에 공조 장치들이 터치로 되어 있는데 제가 이거 터치라고 좀 위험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공조는 이렇게 다이얼 버튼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냥 내비게이션, 이 터치를 통해서 내비게이션이나 맵, 미디어 이런 것들을 설정할 수 있고, 나머지들은 휠만 돌리면 되는 부분이라서 크게 뭐 운전 중에 위험할 것 같지도 않아요. 이게 터치인 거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네, 엉차 엉따 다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이 이쪽으로 빠져 있는 거는 조금 불편한 것 같긴 해요. 근데 뭐 이쁘니까 넌 다 괜찮아. 그리고 앞쪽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USB가 A 타입 하나, USB-C 타입 하나 이렇게 단자가 두 개가 있고요. 그 뒤에는 이 시가잭과 여기도 충전 단자가 C 타입으로 하나가 더 들어가 있습니다. 요 밑에 부분에도 크게 수납 공간이 있어서요. 이렇게 다양한 USB 선들을 수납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왼쪽 도어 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수납할 공간이 있고, 이렇게 왼쪽 여기에도 충분히 수납을 가능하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수납 공간이 굉장히 깊어요. 여기가 굉장히 깊어서 저처럼 이렇게 마스크통, 뭐 물티슈, 손소독제 이런 것 등을 넣고 다니기 굉장히 용이합니다. 생각보다 이 내비가 굉장히 편하고 음성 인식도 잘 돼가지고 카플레이를 쓰지 않고 여기다 그냥 무선 충전 올려놓고 그 다음에 현대 기아 기본 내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디스플레이에 보시면은 뭐 문이 어디에 열렸는지 이런 거 다 뜨고, 이제 회생 제동 강도 이런 것도 다 확인할 수 있고, 디스플레이가 시인성이 굉장히 좋고요. 이 차는 풀옵션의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로 놓았을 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정말 이 옵션의 맛을 느껴버렸어요. 후진기어로 넣었을 때 surround view, 와, 이거 진짜 주차할 때 편하더라고요. 백미러 보고 사이드 미러 보고 막 이럴 필요 없이 그냥 surround view 쓱 보고 사이드 미러 한번 싹 봐주면은 끝! 주차 끝! 아, 이거 정말 편합니다. 아, 그리고 요 대시보드가 플라스틱이긴 한데 요런 문양들을 깔끔하게 잘 넣어놨거든요. 깔끔한 패턴으로 좀 고급지게 약간 고야드 같은 느낌의 패턴이 좀 적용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제 눈에만 고야드로 보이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러면 뒷자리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뒷자리로 왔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와, 정말 뒷자리 너무 광활하고 너무 편안하고 의자가 진짜 편해요. 아이오닉 6처럼 시트 포지션이 낮다라고는 솔직하게는 말씀 못 드리겠어요. 어쨌든 그래도 시트 포지션이 편안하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많은 분들이 뭐 머리 공간이 부족하다 하시는데 의자가 reclining 기능이 돼요. reclining에서 사용하시면은 175 남성 기준으로는 뭐 머리가 전혀 닿지 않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뒷자리에 오면은 5천만 원짜리 차인데 공조가 없어요. 여기 있지롱. 네, 공조가 다른 차들과는 다르게 가운데 있는 게 아니라 양 사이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운데가 깔끔하고 가운데로 지나가는 이 터널 공간이 없어가지고 굉장히 넓은 개방감이 확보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다리 공간도 뭐 주먹 두 개가 뭐야, 한 세네 개는 들어가겠는데? 그리고 뒷자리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도 C타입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정말 충전에 대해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포트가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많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그리고 가장 핵심적인 기능 V2L. 제가 이거 한번 써봤거든요. 정말 편합니다. 이게 전기차구나. 그치, 전기차면 V2L 정도는 들어가 있어야지. 까면 안 되겠지만 어쨌든 뭐 테슬라 V2L 없잖아요. 우리 현대기아한테는 V2L이 있습니다. 심지어 이거는 기본 옵션이에요. 너무 행복합니다. 그리고 이제 풀 옵션의 차량이기 때문에 2열 엉따도 당연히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조금 아쉬운 거라고 하자면 기스 걱정 때문에 이쪽에다가 가죽을 붙여놓긴 했는데 그냥 플라스틱 재질이라서 기스 같은 걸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앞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서류 같은 거 수납할 수 있게 이렇게 수납이 함이 마련되어 있는데 이게 플라스틱이에요. 플라스틱인데 천 같은 거 하나 덧대가지고 달랑달랑 거리는 것보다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해놓으면은 좀 더 깔끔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 저는 이런 디테일에서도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all black인데 all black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스티치들이 흰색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이런 포인트들도 이쁘고요. 엄청 시커멓고 막 반들반들 거리는 그런 시트도 아니고 약간의 쥐색을 띠고 있어서 시트도 깔끔하니 답답하지 않고, 그래서 전반적인 저의 총평은요, 생각보다 원가 절감한 티가 나지 않는다. 분명히 어디선가 원가 절감이 됐겠죠. 뭐 이런 소재들도 다 플라스틱이기도 하고 하니까. 그런데 티가 안 나요. 티 안 나는 데에서 잘 원가 절감을 하고 또 필요한 데에서는 잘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차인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주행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한번 주행을 해볼 텐데요. 주행은 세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에코, 컴포트, 스포츠가 있는데 저는 주로 에코로 해놓고 다니는 편이에요. 이게 뭐 전비의 이유도 있겠지만 컴포트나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엑셀을 밟았을 때 토크감이 너무 세서 울컥울컥 거리는 느낌이 있어서 에코로 좀 힘을 줄여서 다니는 편입니다. 그리고 딱 탔을 때 느껴지는 게 시야가 굉장히 좋아요. 우리 그 벤츠 EQE를 탔을 때 시야가 굉장히 답답했었잖아요. 근데 이 차는 시야가 굉장히 넓고 광활하다. 그래서 운전하기 너무 편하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전기차잖아요. 그래서 이 본넷이 짧단 말이에요. 앞바퀴 바로 앞에 본넷이 있어서 머리 돌리기도 편하고 거리감이 굉장히 편하다고 느껴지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차에 뭐 당연히 제가 아무리 지금 EV6 뽕에 취해 있다지만 좋은 점만 있지는 않겠죠. 이 HDA2, 이 자율주행이 굉장히 편하거든요. 특히 저같이 장거리를 많이 뛰는 사람한테 정말 좋은 안전장치가 되기는 하는데 요게 약간 인식이 더뎌요. 이게 어떤 뜻이냐면 누가 끼어들기를 한다, 이거를 인식을 못할 때가 많아요. 아니면 뒤늦게 인식해서 급정거를 하거나 뭐 이런 경우가 많아서 이게 아직은 테슬라를 따라잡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실주행을 해보니까. 근데 전반적으로 이제 아이오닉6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던 차량과는 다르게 윈도우 스위치가 가운데 있고 이래서 헷갈리는 부분들이 많았잖아요. 뭐 테슬라처럼 디스플레이 하나에 다 들어가서 휠로 조작하고 이런 게 아니라 우리가 기본적으로 익숙한 어떤 디자인 그리고 그런 버튼 형식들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딱 탔을 때 정말 무리 없이 바로 운전하실 수 있습니다. 따로 뭐 기능을 파악하거나 이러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디스플레이도 저를 향해 있고 운전자를 향해 있고 이런 센터 콘솔의 위치 등등이 정말 내가 앉아서 다 조작하고 어디 뭐 수납하고 너무 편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1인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좀 강추를 드리는 차입니다. 옆 사람과 손을 잡고 타고 싶다던가 하시는 분들은 아이오닉5를 타셔야겠지만 저 같은 솔로들은 이런 차로도 충분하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그리고 제가 이 차를 타고 정말 놀란 점이 하나 있는데요. 와, 이 차는 진짜 내가 막 눈을 감고 운전하지 않는 이상 엔간하면 사고가 안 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런 일반 도로에서도 차량 유지 보조 기능을 틀면은요, 깜빡이를 틀기 전까지 차선을 이탈하는 일이 없고요. 깜빡이를 틀어야지만이 옆 차선으로 갈 수 있어요. 그리고 보세요. 뒤에서 차가 오면 계속 띠띠 띠띠 띠띠, 안전장치가 과하다 싶을 정도로 잘 돼 있어서 야, 이거는 내가 진짜 눈 감고 운전하지 않는 이상 교통사고가 나지 않겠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HUD, 맨 처음에는 HUD가 굉장히 어색했거든요. 근데 사용을 하다 보니까 특히 장거리 운전에서는 고속도로에서 한 번 잘못 빠지면은 그냥 10분, 20분 막 늘어나잖아요. 그래서 이 HUD를 쓰려고 카플레이를 안 쓰고 오히려 그냥 일반 기본 순정 내비를 쓰게 되는, 그래서 HUD가 정말 편합니다. 시인성도 너무 좋고요. 와, 저는 진짜 왜 현대기아가 옵션의 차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왜 그런지 알 것 같아요. 이렇게 EV6를 자랑을 한번 해봤습니다. 절대 리뷰가 아니라요, 이건 자랑이에요. 한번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보았습니다. EV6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한번 저의 영상을 봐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만큼 좋은 차다. 어쨌든 지금까지 EV6 자랑이었습니다. 그럼 여러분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다음번엔 더 재밌는 차량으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반가웠습니다.